대학생을 위한 스타트업 창업 노트, 이번 시간은 여섯 번째로 제품 및 서비스 컨셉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창업 아이템 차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별화란 어, 창업자들의 모두 어, 갖고 있는 그들에게 주어진 핵심 과제입니다. 차별화. 어떻게 차별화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뭐 이 창업 이 사업계획서나 이런 것들을 검토하는 심사하는 심사위원들이나 어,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어, 아주 항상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아이템이 어떤 차별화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모두 궁금해하고요. 그것이 창업자들의 어떤 핵심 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핵심 역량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역량이란 고객 가치를 경쟁자보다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데 필요한 차별적인 역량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어, 차별화의 원천이기도 하고요. 고객이 이 인정을 해준다고 하면 차-, 핵심 역량은 차별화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보통 어, 핵심 역량, 그래서 어, 다른 기업이 흉내내기 어려운 경쟁력의 원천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차별화, 다음은 차별화 사분면 그래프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그래프를 보면 네 사면에 각각 차별화 내용이 적혀져 있는데, 일 사분면에 있는 제품 컨셉 차별화는 음, 차별화 표시 방법인 포지션 차트를 이제 여기서 제품 컨셉 차별화에서 배울 거고요. 두 번째, 이 사분면에 있는 확장과 수정 차별화. 그래서 창업한 제품이 성공하면 제품을 추가적으로 만들어서 매출을 늘리는 확장 전략을 선택하고요. 실패하면 수정하는 방향으로 선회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품으로 재포지션해야 하는 경우, 경우고요. 삼, 사분면에 있는 전달, 인식의 차별화는 제품 컨셉을 전달하는 방법은 언어, 말, 사용하는 방법과 오감, 시각, 촉각, 후각, 청각, 미각을 활용하는 방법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차별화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고요. 마지막 사, 사분면에 있는 수익 모델의 차별화입니다. 이거는 다양한 수익 모델 등을 검토하여 매출을 일으키는 고객 지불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어, 차별화된 사분면, 사사분면 그래프 분석을 통해서 각각의 차별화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품 서비스 컨셉의 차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별화 원천이 무엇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제 제품 및 서비스 차별화 할 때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격, 품질, 네트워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가격 차별화의 원천은 저가격으로 제공하는 능력과 가성비를 높이는, 높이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품질 차별화의 원천으로는 독특한 기능이나 아니면 탁월한 품질을 제공하는 능력, 그리고 궁극적으로 뛰어난 명성을 창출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차별화의 원천은 네트워크에 있습니다. 아, 일명 메칼프 법칙에 의하면 네트워크의 가치는 사용자 수 제곱에 비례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객 수도 차별화의 원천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표에 보면은 간략하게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 아까 얘기했던 가격, 가격은 차별화 원천은 저가격, 예시가 다이소, 다 있다라고 하는 다이소, 미국의 월마트, 이마트, 노브랜드 이런 것들이 가격의 저가격이고요. 가성비는 자라, 에이치앤엠, 유니클로처럼 이런, 어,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라고 하는 품질이 좋은 가성비를 나타내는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품질, 품질, 광의의 품질, 넓은 의미의 품질에서 보면 기능적인 거는 볼보, 아이보리비누, 그 다음에 다이슨 뭐 이런 것 회사들이 어, 기능의 원천을, 차별화의 원천을 두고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품질, 품질, 어, 성능과 내구성, 그 다음에 마무리 능력, 디자인과 에이에스에 대한 이런 품질에 대한 거는 폭스바겐, 라이카 카메라, 스타우드 주방기구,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이런 식의 어떤 회사들이 품질, 뭐 성능과 내구성, 마무리 능력, 디자인과 에이에스 이런 쪽의 품질을 갖고 차별화를 하고 있고요. 명성은 태그호이어, 엘브이에이치앤엠, 그 다음에 구찌, 샤넬 뭐 이런 것들은 어, 명성, 명품이라고 하죠. 이런 거는 명품, 명성이라는 어떤 그런 품질, 광의의 품질을 갖고 어, 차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네트워크. 그래서 아까 여기 얘기했지만 고객 수도 차별의 원천이 된다고 했죠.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구글, 우리가 많이 쓰는 페이스북, 네이버, 다음 카카오, 유튜브 이런 회사들도 네트워크라고 하는 차별화를 가지고 어, 차별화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별화의 원천은 가격, 품질, 네트워크 이 세 가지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은 어, 차별, 제품 컨셉 차별화의 포지셔닝 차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셔닝 차트라고 하면 어, 우리가 여러분들이 만든 제품 서비스의 컨셉이 어떤 포지셔닝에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그림은 운동화에 대한 포지셔닝 차트인데요. 어, 그 가장 중요한 혜택이라고 하면 운동화의 가장 중요한 혜택으로는 패션과 기능, 그 다음에 대중과 대중적이거나 고급, 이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축, Y축을 나타내서 어, X축은 대중적인 것과 고급, 그 다음에 Y축은 기능과 패션, 이런 식으로 포지션 차트를 그려볼 수가 있는데, 어, 여기에 보면은 지금 운동화 보면 뭐 여러분들 아는 브랜드도 있고 그렇지 않은 브랜드도 있을 텐데, 아식스는 대중적이면서 어, 일반적인 거죠. 르카프는 어, 대중적에서 조금 더 고급 쪽으로 조금 간, 그리고 액티브는 대중적이지만 좀 더 패션에 가까운 거고요. 나이키는 어, 중간에서 고급, 약간 고급화된, 음, 고급이면서 기능에 좀 더 충실한 거고, 리복은 나이키보다 좀 더 고급이면서 기능은 조금 어, 패션 쪽에 가까운 형태고요. 엘리세하고 필라가 있는데, 필라는 대중적인 것보단 고급화 이미지지만 아, 기능보단 패션을 좀 더 중시한 거고, 엘리세는 고급화 이미지는 필라보단 좀 떨어지지만 패션적으로는 훨씬 더 필라보다 더 패션 쪽에 가까운 이런 그런 포지션을 어, 차구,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품 컨셉, 제품이나 서비스 차별화의 핵심 내용은 경쟁의 원천을 결정하고 포지션 차트를 그려서 어, 자사와 경쟁사의 위치를 시각적으로 보여줌으로 인해서 차별화 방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 창업 아이템으로 잡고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 컨셉을 차별화하기 위해서는 이런 포지셔닝 차트를 그려서 X축, Y축을 정하고 경쟁사를 포지셔닝하고 여러분들이 과연 어디에 어, 포지셔닝을 함으로 인해서 어, 그 어떤 경쟁사와 어떤 다른 차별화를 할 수 있는지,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사업 아이템의 성공 가능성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포지셔닝 차트도 꼭 여러분들이 한 번씩 어, 그려보고 여러분들의 위치, 경쟁사의 위치를 한 번씩 이렇게 차트로 자리를 잡아보는 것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확장과 수정의 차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업자의 경우에 상업, 우리가 여러분들이 만든 사업 아이템이 성공하게 되면 제품이나 서비스를 확장하는 차별화 전략을 실행을 하고요. 그렇지 않고 실패했을 경우에는, 어, 수정하는 차별화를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어, 그 성공하게 되면 차별화 전략을 실행하는데 보통, 어, 세 가지 방법으로 합니다. 그래서 가격을 낮추거나 높이거나 패키지를 만드는 방법을 실행을 하는데, 중간 제품으로 확장하는 경우, 그러니까, 어, 기존의 높은 가격의 제품을 만드는 곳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샤-, 샤넬이나 구찌 같은 명품 가격을 성공을 해서 대중명품으로 가격을 낮추어 중간 가격 제품으로 확장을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성공한 제품에 기대서 매출을 증가시키는 거죠. 그 샤넬이나 명, 구찌처럼. 그리고 프리미엄 가격으로 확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형 제품을 만들어서 성공을 하면 대형 프리미엄 제품으로, 어, 만들어서 하거나, 제, 김밥을 예를 들어서 만들었는데 성공하면 추가 재료를 넣은 뭐 프리미엄 김밥을 만든다는 거 아니고, 아까 얘기했던 자동차 같은 경우도 소형 자동차를 만들어서 성공을 하면 그 브랜드의 힘을 입어서 프리미엄급으로 높은 가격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경우는 패키지를 만들어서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끼 상품, 햄버거거나 아니면 수익 상품, 뭐 햄버거를 팔면, 팔아서 성공하면 음료나 감자튀김을 맞춰서 팔거나, 아니면 전시 상품, 커피나 아이스크림을 잘 섞어서 팔면서 매출을 증가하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경우에 고객은 쉽게 어떤 제품이 미끼인지 수익인지 전시 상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략은, 어, 창업 제품이나 서비스가 성공했을 때 성공했다는 전제 하에서 있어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행복한 고민인 거고요. 반대로 창업을 실패한 경우에는, 어, 상품을 수정해야 되는데, 사실은, 어, 창업 아이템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보다 실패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더 현실적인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이내에 창업 성공할 확률이 십 퍼센트로 안 된다고 하, 안 된다고 하니까 이럴 경우에는 제품을 수정하거나 방향을 전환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제품을 수정, 품질을 수정하는 경우, 타이어 회사의 경우에 타이어 수명을 늘려주는 특허 활용해서 품질을 제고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능 수정이라 그래서 스마트폰에 지피에스 칩이나 내비게이션 특성을 추가해서 새로운 편익을 제공하고, 미각 수정을 해서 미각 질감, 소리, 향기, 외형 변경 등을 통해서 새로운 감각을 자극하고 느낌과 애교의 경험을 하게 하는 이러한 방식을, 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달 인식의 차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달 인식은, 전달은 보통 언어를 통해서 인식하는 차별화가 있고요. 오감을 통해서 인식하는 차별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언어를 통해서 통한 인식 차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는데요. 정제된 언어를 사용하는 겁니다. 천연 강마루, 맛있는 햇반, 에프오비 전략. 에프오비는 퍼스트, 내가 첫 번째다. 내게 유일하다. 그리고 내 것이 최고다, 베스트다 라고 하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정제된 언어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어, 그 차별화를 하는 거고요. 공감을 얻는 언어를 사용하는 건 초코파이 하면 정이 있죠. 그리고 서비스 직원의 응대, 서비스 직원의 응대하는 뭐 방식, 태도 이런 것들도 하나의 언어를 통한 차별화고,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나라의 그 가전제품의 서비스 어떤 그 직원의 응대 수준의 차별화를 통해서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많이 그 전자제품에 대한 차별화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계량적인 언어의 사용. 이건 무엇이냐면 어떠한 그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사람들이 인식할 수 있는 차별화를 줄 때 계량, 계량적인 거, 세 배 좋아짐, 뭐 오십 퍼센트 단축, 뭐 그리고 뭐 칠십 퍼센트 성장, 뭐 이런 식으로 계량적인 수치적으로 표현해 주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훨씬 더 인식을 어, 차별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토리텔링이 있는 그러한 어, 내용들, 뭐 나이키 와플 깔창이라던가 샤브찜 무쇠 이야기, 이런 식으로 어, 그 스토리텔링을 포함한 어떤 언어의 차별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이런 언어를 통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사업계획서나 이런 데를 쓰거나 마케팅을 할 때 특히 어, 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고객이나 뭐 심사위원들이 훨씬 더 어, 언어로서 차별화될 수 있는 부분들을 인식시킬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것을 너무 과장하거나 이렇게 사용했을 때는 오히려 어, 그 역효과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언어를 사용한, 언어를 통한 인식 차별화인 경우에는 어, 너무 과하진 않게, 너무 오버해서 사용하진 않는 그러한 내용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감 체험을 통한 인식 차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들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인식하는 언어는 말과 오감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오감은 시각, 촉각, 후각, 청각, 미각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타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은 뭐 동작이나 색깔, 형태로 인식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눈으로 보여지는 거니까. 그래서 뭐 올림피아 백팩에서 바퀴 달린 백팩이 나오는 바퀴라는 거. 그 다음에 태평소금은 갈색. 그 다음에 뿌띠젤은 포장이 가양각색의 포장을 갖고 있죠. 이런 식의 시각적인 게 있고요. 촉각은 물성과 촉각입니다. 그래서 인코코 네일 스티커라고 하는 네일 스티커. 그 다음에 자동차 핸들, 만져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피부 미용기, 이런 것들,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그런 걸로 인한 어떤 차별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청각은 소리, 용각산, 윈도우 소리음, 스텔스 청소기. 용각산, 용각산 굉장히 유명한 카피가 있죠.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소, 소리가 안 난다고 했죠. 그 소리가 안 난다고 하는 건 왜 소리가 안 나는 걸까요? 그만큼 가루가, 용각산이 가루로 되어 있는데 그만큼 가루가 아주 곱다는 거죠. 흔들었을 때 소리가 나지 않을 정도로 고운, 아주 고운 입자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게 청각으로 느끼는 차별화를 나타낸 거고요. 윈도우 소리음은 뭐 문 열고 닫았을 때 소리음이고, 스텔스 청소기는, 스텔스 청소기는 그야말로 아주 조용하게 움직이는 청소기입니다. 특징이. 그래서 소리가 나지 않아요, 거의. 청소기 하면 막 웅한 소리가 나는데 스텔스 청소기는, 스텔스라고 하는 게 비행기 스텔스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처럼 스텔스 청소기는 청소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를 만큼 조용한 청소기다 라는 그러한 어, 사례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소리에 대한, 청각에 대한 게 있고, 후각은 향기. 그래서 어, 싱가포르 항공기 향기 마케팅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식품 매장에 가면 음식, 다양한 음식의 향기가 나는 것들, 그리고 미각은 어, 맛으로 느끼는 거죠. 그래서 상큼한 과일 디저트의 과즙, 뭐 이런 것들이 오감을 체험, 오감 체험을 위한 인식의 차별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달 인식의 차별화는 언어, 그 다음에 오감, 두 가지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고, 이런 차별화는 어, 특히 언어에 대한 통한 인식의 차별화는 사업계획서나 아니면 마케팅 문구 이런 것에서 또 많이 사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다음은 수익 모델 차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의 컨셉이나 뭐 제품이나 서비스 컨셉이 좋고 인식 차별화 방법이 좋아도 고객이 이것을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고객이 어떤 방식으로 돈을 지불하는 것을 선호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어, 과거에는 우리 제품에 돈을 지불할 것인가에 초점을 뒀다면 수익 모델이라는 뜻이, 근데 이제는 어떠한 방식으로 내 제품과 서비스를 사용하는데, 구입하는데 어떠한 형태로 지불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결정하는 게 서비스의 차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능이 우수한 농기계를 만들었는데, 농기계를 만들어 농부들은 돈이 없죠, 평소에. 근데 추수를 해서 어, 추수를 해야만 현금이 생겨요. 그래서 어, 처음에부터 바로 농기계를 사면서 어, 돈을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할부 제도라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고객이 좀 더 쉽게 돈을 지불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어, 우리는 수익 모델의 차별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기 보면 일시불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죠. 선지급 먼저 내는 거죠. 우리가 보통 물건을 살 때 수익 모델 뭐 이렇게 살 때 보면, 그 다음에 원가 기준으로 어, 수익 모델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투입 기간으로만 할 수 있는 거가 있고요. 그래서 사용료도 있고 기술 이전, 프랜차이즈, 수수료, 종량제, 사용하는 만큼만 내는 정액요금제는 사용량 없이 무조건 사용하는 거 기간으로, 그 다음에 소액결제, 그 다음에 범칙금 연체료, 회원제, 회원 피트니스나 뭐 이런, 그 다음에 광고비, 독자는 무료, 삼자가 광고비를 제공합니다. 이런 건 대부분 플랫폼 비즈니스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보는 사람은 무료여야 되고요. 그거를 삼자가 제공해서 광고 효과를 보는 사람이 돈을 냅니다. 그 다음에 정보 제공, 독자는 무료고요. 이것도 역시. 그리고 정보를 삼자가 제공하면 그 삼자가 내는, 정보 제공을 하는 사람이 내는 겁니다. 이건 플랫폼 비즈니스나 요새 같은 앱이나 뭐 이런 광고 형태의 비를 다 이런 형태로 나타냅니다. 소모품, 부품, 그 다음에 고수익 upselling, 그리고 비용 절감 공유, 그리고 유지보수, 이런 형태의 수익 모델을 차별화해서 어, 볼 수 있습니다. 제품과 서비스 컨셉과 수익 모델에 대해서 어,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치 제안, 우리가 전 시간에 가치 제안이라고 하는 것을 배웠는데 그것은 제품이나 서비스 컨셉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래서 제품 서비스 컨셉은 어, 혜택과 혜택에서 마이너스를 가격을 한 걸, 어떤 혜택을 갖는데 어느 정도 비용을 냈고 그게 가치, 그리고 목표 고객이 있는 어, 목표 고객한테 가치를 제안하는 걸 우리가 가치 제안이라고 했는데 그건 제품과 서비스 컨셉과 동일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어, 이것은 어, 고객이 회사한테 어, 혜택을 받고 가격을 지불하는 형태인 거고요. 수익 모델은 반대로 고객에게 혜택을 지급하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고객에게 혜택을 지급하는 대가로 고객이 결제하기 위한 편한 수단으로 매출을 회수하는 것. 그러니까 어, 회사 입장에서, 기업 입장에서 보면 가격 마이너스 혜택인 거죠. 그래서 이게 서로 어, 동전의 앞뒷면과 같은 그러한 어, 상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가치는 혜택 마이너스 비용이고 수익 모델은 가격 마이너스 혜택이다. 그래서 두 개가 동면의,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는 그런 어, 얘기를 지금 여러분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품, 제품 컨셉, 서비스 컨셉과 가치 제안은 같고 수익 모델은 수익 모델과는 서로 상반된 개념이다. 고객은 기업에게 가치 혜택을 받는 대신 가격을 지불하는 거고요. 회사는, 기업은 고객한테 혜택을 제공함으로 인해서 고객이 어, 그거에 대한 것을 회수하는 프로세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품과 서비스 컨셉은 가치를 창출하는 프로세스고요. 수익 모델은 가치를 획득하는 회수 프로세스라고 어, 최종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가치의 순환으로, 순환이라는 내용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가치 창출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제품 서비스 컨셉을 만든 건 고객의 문제와 그걸 해결책을 해서 우리가 제품의 컨셉, 가치 제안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고객의 문제와 해결책. 그래서 이거는 가치를 창출하고요. 그리고 그 가치를 전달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거는 채널과 홍보 마케팅을 통해서 우리는 가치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고객에게 고객 반응 조사나 고객 구매 과정을 통해서 가치를 전달을 하고, 그리고 그 가치가 전달됨으로 인해서 가치를 획득해서 수익 모델이 가치 획득의 단계입니다. 그래서 수익 모델, 그래서 제품 컨셉, 서비스 채널과 홍보 마케팅, 그 다음에 수익 모델, 요 과정으로 가치가 순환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고객의 편리한 지불 방식으로 어, 가치를 획득하는 이 세 번째 단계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가치, 가치 획득 단계에서 가장 편리한 지급 방식을 찾는 수익 모델에서도 고객의 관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세 가지, 이 가치의 순환의 중심은 뭐가 있죠? 고객이 있다는 겁니다. 가치 창출하는 데서는 고객의 문제와 해결책을 가지고, 전달 과정에서는 목표 고객에게 고객의 반응과 조사를 하고 고객 구매 과정을 알아보고, 또한 획득, 가치 획득하는 수익 모델 단계에서는 고객이 편리한 지불 방식을 통해서 지불하는 이 가치의 순환에는 가장 중요한 건 고객의 관점이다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가치의 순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대학생을 위한 스타트업 창업노트 여섯 번째 시간으로 제품과 서비스 컨셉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